안녕하십니까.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 얼마 전 미국의 남부에 있는 캔자스 주에 6.25 전쟁 때 숨진 미 육군 군종 사제 에밀 카폰의 유해가 도착했습니다. 이 카폰 신부는 1916년에 태어나서 1951년 6.25 전쟁 중에 사망했습니다. 이 카폰 신부는 6.25의 예수라 불립니다. 6.25 전쟁의 예수. 그는 중공군 포로 수용소로 끌려간 뒤 학대와 고문 속에서도 동료들을 헌신적으로 돌보고 인류애를 실천하다 숨진 6.25의 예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24살이던 1940년 신부로 서품된 카폰 신부는 6.25 전쟁이 터지고 채 한 달이 되지 않은 1950년 7월 16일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성공으로 평양을 탈환한 뒤 북진하는 유엔군과 함께하며 부상자를 구하고 전사자를 위한 임종기도를 했고 다친 적군들까지 돌봤습니다. 적의 군인들까지 돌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는 아군과 적군을 넘어서고 초월한 인간애를 신앙의 힘과 깊은 영성으로 실천한 사제였다. 종군 사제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적군까지 돌본 사제. 그해 11월 쏟아지는 중공군 공세에 퇴각 명령이 떨어졌지만 낙오 병사들을 돌보기 위해 지시를 거부하고 전선에 남았다가 중공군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열악한 환경으로 사망자가 쏟아져 나오는 수용소에서 미군들을 돌보던 그는 중공군이 강제로 사상교육을 하려 들 때면 점잖고도 단호하게 당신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중공군의 눈엣가시로 구타와 학대에 시달리던 신부는 1951년 봄 수용소에서 생애 마지막 부활절 미사를 집전한 뒤 5월 23일 숨을 거뒀습니다. 이 카폰 신부의 이러한 깊은 영성과 인도주의 인간애의 실천은, 전쟁 속에서의 인간애의 실천은 그 구체적인 행적은 그와 함께, 즉 카폰 신부와 함께 수용소 생활을 했던 미군들의 증언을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카폰 신부는 2013년 4월 버락 오바마 미 대통령으로부터 군인에게 주는 최고 등급의 명예훈장을 뒤늦게 받으며 전 미국 사회의 조명을 받았습니다. 6.25 전쟁의 예수로 조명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8년 뒤에는 태국 무공훈장 수훈자로 결정되어 한국 정부로부터 이 훈장을 유족이 받았습니다. 직접 총을 들고 싸우는 전투병이 아닌 군종사제의 신분으로 한국과 미국 양국에서 최고 무공훈장을 받는 기록의 주인공이 된 것이 카폰 신부입니다. 카폰 신부의 고향인 캔자스는 이 카폰 신부의 참으로 예수 정신과 예수의 영성을 실천한 그의 행적을 기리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6.25의 예수, 6.25 전쟁터의 예수였던 카폰 신부. 그의 생애는 비록 짧았지만 전장에서 보여준 그의 인간에 대한 사랑, 그리고 봉사는 계속 잔잔하게 잔잔하게 역사 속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향은 그의 삶을 아주 위대하게 기리고 있습니다. 6.25 전쟁 예수 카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진리와 자유의 문명입니다. 이 진리와 자유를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재미동포, 재일동포, 유럽동포 등 해외동포들께서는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